안녕하세요. 안경파는 남자 티원빈입니다. 오늘 2월 4일이죠. 2020년 2월 4일. 예, 오늘 화요일이죠. 예, 오늘 지금 강원도 가는 길이에요. 제가 또 아침 인사를 제가 조금 시간을 좀 단축하려고, 예, 아침에 뭐 택배 좀 찾고 물건 좀 이제 강원도 가서 좀 팔 걸 좀 여유분을 좀 챙기고, 예, 이제 막, 예, 가서 지금 여기가 증평까지 왔어요. 증평까지 오고, 오늘 일정은 제가 여주를 갔다가 제천을 갔다가 영월을 갔다가 태백을 갔다가 삼척을 갔다가 동해를 들어가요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를 또 돌아다니는데 시간을 좀 아껴야죠. 제가 오늘이나 내일 해서 뭐 시간이 좀 되면은 시간을 조금 내가지고 그 강원도 그 가니까 출장 가니까 겨울바다를 잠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예, 해서 이런 것도 뭐 제가 조금 시간 내면은 서로, 예, 같이 볼 수 있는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좋잖아요, 서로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쭉 보내드릴게요. 여기다 영상에서 올려드릴게요. 그래가지고 뭐 겨울바다 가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좋은 영상 있으면은 좀 해서 올려가지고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는 쪽으로. 이게 뭐예요? 뭐 이게 유튜브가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고 하자는 거지 뭐 싸우자는 게 아니잖아요, 서로. 그렇게 하고 저기 뭐야, 제가 보니까 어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구독자들도 뭐 좋은 방 있으면은 제가 뭐 일반 시청자들도 그렇고 일반 제가 뭐 타 스트리머도 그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서로 소개해가지고 밀어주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 만약에 나 아침에도 이제 뭐 제이브로님 방을 갔다. 제이브로님 방에 가서 음방이 노래가 좋아. 그러니까 우리 매니저나 아니면 내가 아는 지인 친구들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해서 또 거기 뭐 좀 구독을 좀 해달라고 하고, 아 이거 뭐 상관없잖아. 이건 맞구독도 아니고 뭐 유튜브에서 뭐 이런 것도 뭐라고 할 거 아니잖아요. 서로 자기네들이 더 좋은 거고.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구독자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어디 방이 가서 괜찮다 그러면 서로 서로 추천해주고, 만약에 내 방이 괜찮다, 뭐 입소문 또 내는 거죠. 식당이랑 똑같잖아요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구독자 서로, 예, 윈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 홈 위에 보면은 윈윈이라는, 예, 그 썸네일이 있을 거예요. 서로 윈윈이 좋아요. 서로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같이 잘 돼야지. 이거 뭐 너를 밟고 올라가는 게 안 좋은 것 같아요.
감기 조심들 하세요. 아유, 나도 지금 약간 뭐가 있나. 아, 요즘에, 예, 좀 몸이 어제 막 병원도 한 세 군데 갔다 왔더니, 예, 어제 막 밤에 일찍 자고 그랬네요. 타 방을 자주 못 가는데, 예, 주말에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자주 시간 내서 가고, 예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너무 못 가도 서운해하지 마세요. 예, 저는 또 운전하니까 저 실방을 참여를 많이 못해요. 타방을 이해해 주시고, 저는 일요일 날에 한 4시에서 5시 반을 자고, 예, 홍보를 많이 하네. 저기 실방을 해요. 잘 일요일 정기 실방을. 그리고 하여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서로 윈윈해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